보여요, 보여요.
아크릴 오늘 할 거는 아크릴 프렌치 sculpture예요. 그래서 프렌치를 표현하는 거라서 이게 이제 흰색 파우더고 핑크 파우더 또는 클리어 파우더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모노머라고 해서 이제 아크릴 리퀴드액이에요. 브러쉬를 깨끗이 이제 정리할 때도 사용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가 되게 좀 강해서 피부에 오래 막 이렇게 흘리거나 오래 닿아 있으면 안 좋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 좀 주의하시고, 처음에는 이제 폼지를 붙이고 시작하죠. 우리가
네.
젤과 똑같이 어디 갔어?
여기 맨 밑에.
이거
폼지는 똑같이 끼는 건 똑같아요.
네.
젤하고. 그래서 이제 마네킹 손이니까 딱 이렇게 잡고 이렇게 낀 상태에서 여기를 딱 맞춰주고, 너무 처지거나 너무 치켜지면 안 되죠.
네.
해서 딱 이제 아크릴은 특히나 스퀘어 모양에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고, 네일 쉐입 잡을 때 너무 라운드보다는 약간 off square 정도에서 라운드 그 사이로 해주는 게 좋아요.
음,
우선은 이제 흰볼을 먼저 뜰 거예요. 프렌치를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프렌치 길이 우리 연장하는 거는 몇 센치죠?
0.8에서
그쵸?
0.8에서
0.8에서 1cm.
1cm.
처음에는 큰 볼을 떠야 되기 때문에 리퀴드 액의 양이 많아야 돼요. 그래서 그만큼 가루를 끌고 오는 양이 필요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번 적셔주고 떨어뜨리지 않는 상태에서 한 번, 아이고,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는데 내 볼이 너무 커.
음,
음.
그럴 때는 바로 버려요.
아.
버리고 브러쉬를 여기다 닦고, 제가 지금 티슈 이렇게 접어놨죠.
네.
닦고 다시 해서 한 번, 두 번, 아, 왜 이래? 세 번 이렇게 해가지고 끌고 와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액이 흘러내리면서 이렇게 맺히는 게 보이거든요.
음.
네.
충분히 적셔지는 거를 보고
음.
음.
여기다 올려주죠.
아.
올려주고 브러쉬를 좀 닦아주고요. 해서 닦고 바로 이제 모양을 잡아줘요.
음.
네,
이렇게 끝을 조금 내려줘야 되겠죠. 스마일 라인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쵸? 그리고 스마일 라인 빨리 여기가 제일 빨리 굳는 면이거든요. 브러쉬 끝으로 해서 여기를 눌러서 내가 원하는 스마일 라인을 만들어줘요. 또 눌러주면서 여기를 이렇게 어떻게 눌러줘요? 제가 백 부분하고 벨리 부분을 이용해서 눌러줬죠. 그때 우리 그 수업 시간에 배웠었죠? 그리고 이렇게 섬세한 작업을 할 때는 브러쉬 끝쪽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끝은 항상 이렇게 해서 깊숙이 브러쉬를 밀면서 여기도 이렇게 여기 밀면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죠. 끝이 뾰족해지게. 아, 기포가 또 들어갔네. 이렇게 간혹 기포가 들어가요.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 원래는 아크릴은 수정을 하면 티가 나서 웬만하면 하지 말라고 하는데.